뜰채요.
걸린 거야 뭐야?
아니에요, 예, 있어요.
천천히 가봐. 너무 늦지 속도가. 됐어요. 그대로 가. 씨알 좋네. 조금 더 속도 내도 돼. 드랙 풀어놨잖아.
예. 어우.
드랙 풀었으면 괜찮아. 씨알 좋네. 씨알 좋아. 괜찮아 괜찮아. 그대로 있어. 천천히 가면 천천히. 일정한 속도만 유지하면 돼. 멈칫하면 입이 찢어진다고. 수면 위로 올리지 마. 끌고 나간다. 괜찮아. 감아 감아. 어차피 사장님 고기면 붙어있어. 낚싯대 수평을 유지해.
예. 안 보입니다.
내 쪽으로 보여. 아유, 저 낚싯대 절로 끌고 가. 그리고 나 쪽으로만 리드만 해주면 돼.
예.
더 감어. 확 치고 들어갈 거야.
어우.
그렇지. 소리대만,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러니까 드랙을 연하게 쓰는 이유가 이거라고.
예.
이모는 반대편 배를 가줘야지. 어떻게 도나. 얼마 좋겠네. 쭉 끌어. 저쪽으로 끌고, 소리대만 내 쪽으로. 지쳤어, 이제. 내 쪽으로 더 올려. 더 감어. 더 감어. 더 감어. 아이, 너무 낮아. 안 보여. 이쪽으로 끌어. 아이, 그렇지.
아, 감사합니다.
엄청 빠져.
어이구. 야, 감사합니다.
어이구, 끊어질 뻔했네.
아, 간신히 살렸다. 아, 7자 넘는구나.
놓고, 이건 놓고, 요건 놓고.
야, 망할 뻔했다. 아까 이거 기스난 거 봤는데 귀찮아서 놔뒀거든요. <laughs>
그거 드랙 아까 장갑 끼면 터졌어요.
예. 아, 큰일 날 뻔했다.